제게 이런 재능이 있었다니. 되네요. 잠시만요.
오자마자 끝났어. 왠지 10초 만에 끝나냐?
밑으로 밑으로. 뭐야 또?
아, 실패. 기절이라니. 기절을 맞아가지고 실패를 하다니.
사람이 없는 거리는 이렇게 조용하군요.
못 긁었죠? 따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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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세. 사오리가 뭐하나? 사오리 이런 거다. 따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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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세.
아, 실패야.
또 리신 실패했죠?
아, 이번엔 방향이 실패했네. 아유.
따세 따세 따세. 그치 위클 합법팀이 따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시즌 역할이야.
아,
발사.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걔 좀 나 갈게.
아, 50개 없어가지고 지금.
선생님 저는 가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방해.
기분이 별로 좋지 않네요. 다른 곳으로 갈까요?
아우, 뭐야, 이거. 씨.
I'm fastest boy.
되고 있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오시면 안 되죠.
또 마우스네.
침묵. 발사.
오면 안 되지.
나쁜 사람은 처단해야만 해요.
<laughs>
가족이 없네.
나는 빈틈이 없는 사람이라고. 위로 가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위로 가네.
와, 저걸 둘이서 이렇게
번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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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봐도 번호가.
어쩔 수 없어요. 사람이 없는 거리는 이렇게 조용하군요.
뭐야 씨.
나왔다, 나왔다.
와, 개인.
조준, 침묵, 어떤 의미일까요? 좀 아플 거예요. 이제 출근장이에요.
그, 캐시 따라.
캐시 죽은 것 같은데. 어 잘못 썼죠? 어 기공추 데미지 기공추 데미지.
<laughs>
<laughs> 분명 수아가 죽었을 텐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얘가 죽었네? 너의 친구는 이제 못 살리네. 없애버려, 요한 오호, 씨.
심호흡 발사. 사람이 없는 거리입니다.
존나 세요, 얘. 존나 세요.
나 아래 있는 거야. 아플 거야.
어우, 씨. 어? 근데 이거 키가.
엥? 엥?
아유, 이건 좀 아픈데.
에이, 싫어해. 레고는 싫어.
이건 좀 아픈데. 어?
엥?
견적을 보시네. 사월이 만땅이시네.
이거 얘 뭐임? 얘는 왜 여기서 나오지? 널 기절이 걸려.
하비님, 조금 천천히 해요, 저.
빼야 되겠다.
마음이 차분해지는 것
이거 유키 시템 없는 거 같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가 빼면 되겠다.
소개할게.
근데 유키가 시템이 없거든? 내가 그냥 막으면서 가볼게.
雷の呼吸、一の型。霹靂一閃。
뭐, 뭐, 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 아, 비비기, 비비. 계속 비벼, 계속 비벼, 계속 비벼.
엄청 평타의 소리야. W는 페이크야.
4번.
움직여. 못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존나 아파, 존나 아파.
니다 그냥 반피. 오, 니다 죽겠다.
오이, 오이, 지대는 역행하는 거. 아야, 아야,
생존자가
감자를
아야, 아야,
사망했습니다.
버리셨네? 뭐야, 감자 뭐야, 이거.
아야, 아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맛있어. 이거 터졌다.
그렇지, 그렇지. 포기해야지, 포기해야지.
이제 생존자가 5명 승리했습니다.
게임을 포기했어.
처음부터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
아, 개웃겨. 저 예정지 오던데, 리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 안 맞았죠? 아유, 너무 좋았네.
아,
보안 콘솔 주변이 안전지대로 설정되고 잠시 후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아,
공 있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뭐해, 뭐.
슬리퍼, 슬리퍼.
너무
전부를 보여주마. 테스트 왜 저래? 어우 씨발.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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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아, 나 칼 당하네. 지렸고요.
아유 진짜. 어? 어?
정의는 승리해야만 해요.
이거를 야니? 나 자이를 좀 때리고. 어, 나딘 죽여. 그렇지. 나딘 죽었어, 나딘 죽었어, 나딘 죽었어, 나딘 죽었어, 나딘 죽었어.
나중에 왜 죽었냐?
또 얘도 죽이면 돼. 또 죽였어, 또 죽였어, 또 죽였어.
이 정도는 무너지지 않아요.
왜 다 죽냐?
아유, 사거리가 안.
잠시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
오.
보안 콘솔 주변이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노란
피오라, 피오라.
이를 깔지도 못하고.
이렇게 점점 밝아지는 걸까요?
아, 이것이 사월이 갑니다.
이게 바로
아, 살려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그렇지, 아비님. 와, 대단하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승리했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